자, 56번입니다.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음의 정수 x가 두 개일 때 다음 실수 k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은 물었습니다. 자, 음의 정수가 두 개라 그랬습니다. 자, 밑에 식부터 먼저 확인할게요. 자, 최소 공배수 6을 곱해주면, 자, 얘랑 약분해서 2가 남고 분배 2x-4가 되죠. 자, 오른쪽 6 곱하면 3이 남고, 자, 둘 다 3을 곱해주시면 3-6x가 되네요. 자, 그러면 넘겨주시면 8x, 넘겨주시면 7이고, 자, x는 그러면 8분의 7보다 작다가 돼요. 자, 8분의 7보다 작은 음의 정수가 두 개라 그랬으니까, 자, 여기 0이 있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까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얘가 이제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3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서 오른쪽 범위가 크다 범위가 돼야 돼요. 자, 얘 풀어주겠습니다. 최소 공배수 2를 곱할게요. 자, 그러면 x 플러스 1, 2k 마이너스 2x가 되죠. 넘겨주시면 3x, 1을 넘기면 2k 마이너스 1이 되고요. <clears throat> 3으로 나눠주면 3분의 2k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자, 요거랑 요거 사이에 있어야 되는데, 자, 마이너스 2가 됐을 때 보세요. 자, 그럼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2가 포함이 되죠. 근데 이게 마이너스 3보다 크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3까지 포함이 돼요. 그러면 3개가 되니까 안 되죠. 따라서 3분의 2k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3보다는 큰데 마이너스 2보다는 작거나 같아져야 됩니다. 자, 3을 모두 곱해주시면 마이너스 9, 2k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자, 1을 모두 더해주면 마이너스 8, 2k 마이너스 5가 되네요. 자, 2로 나눠주시면 마이너스 4, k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죠. 자, 그래서 k 값이 될 수 있는 건 요 범위 안에, 자, 마이너스 4 안 되고요. 자, 마이너스 3이 되죠. 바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